하차입니다.
지하철처럼 찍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안에서는 목에 걸어주시면 돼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감사합니다.
입구는 두 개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오늘은 북악산에 왔어요. 오늘 할 거는 한양 4대문 4소문을 따라서 만들어져 있는 도성길을 따라 걸을 거고요. 사이트상에 나와 있는 시간은 한 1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하루 만에 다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고, 여기 서울에는 동서남북에 큰 문들이 하나씩 있잖아요. 거기를 따라서 이제 이런 성벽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걸 따라서 쭉 걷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북악산도 갔다가 남산도 갔다가 인왕산도 갔다가 서울 중심을 한 바퀴 돌게 되는 거죠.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재밌어가지고 이번에는 여자친구랑 같이 나왔습니다. 첫 시작은 대부분 이제 첫 번째 구간인 백악 구간, 북악산에서 시작을 하고요. 여기가 이제 청와대 뒤편이라서 초소에서 이런 출입증을 받아서 들어오면 됩니다. 많이 초반 구간이 좀 많이 힘든 구간이라 빡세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끝까지 올라가야 돼요. 여기 한양 순성길 중에서 여기 시작 부분인 백악 구간, 인왕산 구간이 가장 힘들어요. 여기만 벗어나면은 그 다음에 힘든 데는 남산이랑 인왕산 정도? 여기 북악산이 가장 힘든 것 같긴 한데 나머지는 그래도 갈만은 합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진짜 너무 가팔라서.
아유, 백악쉼터 좀 쉬었다 가야겠어요. 아, 힘들어. 아니?
왜 이렇게 무거워? 뭘 들었어?
먹을 거.
아니, 먹을 거 뭘 많이 가져왔어?
고고. 다시 출발. 아, 지금 구간부터는 경사가 심하여 위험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여기 너무 힘들다. 북한산보다 힘들어.
산산이 더 힘들어.
이제 다 올라가서 반대편 숙정문 방향으로 진행하기 전에 여기 정상 한번 갔다가 갈게요. 20m만 가면 된다고 하니까. 백악산 342m.
아니 뭐 딱 죽었다.
여기가 백악마루.
야, 저기 롯데타워도 그냥 크게 보이네.
백악마루를 지나서 숙정문까지는 이제 내리막길도 있고 약간 좀 처음처럼 그렇게 막 급경사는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저기 위에가 이제 백악마루, 그리고 내려와서 여기 청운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넓게 앉아서 쉬기 잘 해놨네요. 쉬기 딱 좋네. 지금 날이 진짜 너무 맑아서 멀리까지 잘 보이네. 여기가 다 군사지역이어가지고 함부로 다닐 수는 없습니다. 원래 뭐 촬영도 안 된다고 돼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서울 한양도성. 지금 창의문에서 출발해서 숙정문 가기 전에 요쯤 왔고요. 백악 구간은 여기서 이제 혜화문까지 아직 한참 더 가야 되네. 여기는 군사시설로 출입을 금지합니다. 네, 숙정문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안 무너지고 정말 잘 보존되어 있네요.
숙정문 스탬프는 여기 내려가서 말바위 안내소에서 받으라고 합니다. 북쪽에 있는 대문 숙정문을 지나 혜화문으로 갑니다. 네, 말바위 안내소에 왔고요. 여기서 받았던 표차를 반납하고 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꺼내줘. 스탬프 찍는 거. 여기도 지도가 따로 비치돼 있고요. 여기 스탬프. 오케이.
네, 찍으시고 목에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네, 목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북악산 구간이 끝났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청와대 근처고 군사시설 있고 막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신분증 확인을 하고 표차를 줬는데 지금 그냥 표차를 주네요. 꼭 탐방지원센터 지나서 가야 되고요. 출발할 때 지도를 안 챙겨도 마지막 말바위 안내소에서 지도가 있으니까 그때 도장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경복궁이랑 광화문 광장이랑 여기 남산이랑 다 잘 보이네요. 창의문 안내소에서 1시 15분에, 아니 10시 15분에 출발해서 숙정문을 지나 말바위 안내소에 도착하니까 12시 46분. 그렇게 좀, 11시 46분, 1시간 반 걸렸어요.
아니, 11시 46분.
그래서 오래 쉬진 않았고 조금씩 쉬면서 오니까 한 1시간 반 걸리네요. 아직 백악 구간이 끝난 건 아니고 조금 더 내려가서 혜화문까지 가야 백악 구간이 끝납니다. 혜화문은 이제 이름 그대로 혜화 쪽, 대학로 쪽이거든요. 이 와룡공원 방향으로 가야 혜화문이 나옵니다. 와룡공원으로 가야 되고 삼청공원 쪽으로 가면 내려가는 거라서 글로 가면 안 돼요. 길이 말바위 안내소에서 내려오면은 거기서 일단 길이 좀 많이 갈려가지고 혜화문 방향이 맞는지 확인하고 가야 순성길 종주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정말 편안한 길이 나타났습니다. 산길은 다 끝났고 이제 편안한 길을 낙산까지 걸으면 돼요. 네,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이제 백악 구간 성벽은 다 걸은 것 같고 이제 일반적인 길 걸으면서 혜화문까지 가면 돼요. 여기 그 마을길을 쭉 걸어오면은 여기 혜화문 성벽이 보이고 저기 혜화문이 보여요. 그러면 이제 백악 구간은 끝이 나는 겁니다. 혜화문 가는 길. 요게 바로 혜화문입니다. 그러면은 창의문에서 시작을 해서 숙정문을 지나고 혜화문까지 4대문 4소문 중에 2개의 소문을 지났고 1개의 대문을 지났어요. 방금 알았는데 한양도성길은 총 18.6km래요. 10시 15분에 출발해서 12시 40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창의문에서 혜화문까지 백악 구간을 걷는데 1시간 25분? 그 정도 2시간 25분 정도 걸렸고요. 원래 적혀있던 게 3시간인데 빨리 왔네요. 낙산 구간으로 갑니다. 낙산 구간을 지나면은 이제 흥인지문, 동대문이 나와요. 여기는 1시간짜리라서 실제로 가면 한 40몇 분에 끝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 전에 여기가 혜화니까 여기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데를 찾아보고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에서 나와서 길만 건너면은 바로 낙산 구간을 시작하는 길목이 나옵니다. 여기 올라가면은 낙산. 방금 지나온 혜화문. 낙산 구간은 백악 구간이랑 다르게 진짜 편한 길, 그냥 산책로 정도? 그 정도 난이도입니다. 마을 이름이 장수마을이래요. 낙산공원 올라가는 길이 또 좀 많이 오르막이긴 합니다. 여기가 낙산공원입니다.
여기 이제 내부 순성길이니까 안쪽 성벽을 따라서 내려가다 봅니다. 내부 순성길로 걷다가 길을 잘 모르겠어서 그냥 외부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쭉 가면 이화마을 나온대요. 혜화동 이화마을. 내부 순성길로 들어가는 길이 나와서 내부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약간 마을길인 것 같아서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이화마을이네. 예전에 왔던 기억이 나고 있어요. 와. 여기 성곽길 주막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간단히 뭐 좀 먹고 가겠습니다.
그래, 너무 사람이 너무 많아.
우와.
아.
감자전,
베트남
막걸리. 짠!
베트남, 동남아는 조금씩 풀릴 것 같고.
이 성곽길 주막에서 감자전이랑 막걸리를 먹었습니다. 여기 성곽길 걷는 분들한테는 추천할게요. 진짜 맛있고 괜찮았어요. 가격도 괜찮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날씨도 좋고. 이제 계속 동대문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동대문 이제 다 왔어요. 네, 흥인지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장 찍는 곳이 근처에 있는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동대문에 도착했다고 낙산 구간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광희문까지 가야지 낙산 구간은 완전히 끝이 납니다. 이제 광희문으로 좀 더 가볼게요. 이게 흥인지문에서부터 광희문까지는 그냥 도심 구간을 통과하는 거라서 이게 길을 좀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아까 본 것처럼 저런 표지판이 잘 되어 있으니까 저것만 보고 가라는 대로 가면은 찾을 수 있어요. 못 찾겠다면 이제 네이버 지도 켜서 광희문을 찍으셔도 되지만은 아까처럼 그런 안내 표지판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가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광희문에 도착했습니다. 동대문을 지나 한적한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광희문을 지나서 장충체육관까지 가는 거리도 요런 이제 주택가들을 지나가요. 여기도 이제 길 찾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저기 아까 봤던 그런 표지판 잘 되어 있으니까 그거만 이제 잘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낙산 구간이 끝났어요. 그리고 남산 신라호텔과 함께 남산 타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남산 구간이 시작되고요. 흥인지문에서 이것저것 먹기도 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서 시간 체크는 다시 딱히 안 하고요. 여기서부터 다시 체크할게요. 3시 15분. 3시 15분에 남산 구간 시작합니다. 그 장충체육관에서 남산 구간을 오다 보면은 갈림길을 한 번 만나는데 거기서 반얀트리 클럽 쪽으로 가면 됩니다. 별거 없이 그냥 마을 옆에 붙은 성곽길 따라 쭉 오면 돼요. 그리고 처음 왔을 때는 갑자기 막 호텔이 나와서 되게 당황했었는데 이게 정상적인 길이 맞고요. 요걸 지나서 이제 뭐 국립극장? 그런 걸 지나서 남산으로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반얀트리에서 순성길을 계속 이어나가는 방법은 없고 그냥 출구로 나가야 돼요. 반얀트리 밖으로. 여기가 남산 국립극장. 한 번도 와본 적은 없고 뭐 하는 데인지도 잘 모르겠고, 여기로 올라가면은 남산공원을 올라갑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남산까지 가는데 이 길이 상당히 힘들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 남산 구간도 남산 둘레길을 비롯해 여러 가지 길이 있기 때문에 순성길 표시를 잘 보고 표지판을 보고 따라가야 돼요. 그냥 사람들 따라가다 보면 엉뚱한 데로 가기 쉽거든요. 여기도 그거 어렵진 않아요, 길 찾기가. 여기서 한양도성 순성길은 차도 따라 올라오다가 오른쪽에 엄청난 계단을 따라 올라가야 돼요. 어마어마한 계단. 여기도 백악산처럼 많이 힘듭니다. 북악산, 백악구간. 여기 계단길이 정말 힘든데 계단 말고 옆에 시멘트길로 올라가는 게 더 편해요.
정말 힘들었던 공포의 계단은 다 올라왔어요. 저기 밑에가 국립극장, 저기 반얀트리, 저기 신라. 아, 남산타워 도착. 여기서 뭐 좀 먹고 계속 갈게요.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다 일회용이야, 좀 아깝게.
우동, 불고기 덮밥. 우리가 저기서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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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렇게 찡 돌아서 여기 장충체육관 지나서 여기 신라호텔에서 올라옵니다.
엄청 많이 걸었네.
남산에서 올라오면은 팔각정 옆으로 한양 순성길 내려가는 길이 이어집니다. 이제 뭐 먹을 것 좀 먹고 구경 좀 하고 내려가면 돼요. 위에서 불고기 덮밥이랑 우동을 먹고 남산을 하산 시작했습니다. 시간상 오늘 다 돌진 못할 것 같고 서대문까지는 열심히 가볼게요. 남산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남산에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백범 김구광장을 만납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그리고 드디어 남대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스탬프가 어디 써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보죠. 여기로 내려갑니다. 여기 도성 찍는 곳이 있습니다. 창의문에서 시작해서 숙정문, 혜화문, 흥인지문, 광희문, 그리고 지금 숭례문 이렇게 왔고요. 원래는 여기 숭례문까지만 오고 오늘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시간도 다 되고 해서 여기서 거기 서대문까지는 금방이어서, 서대문이 돈의문인가? 네, 돈의문까지는 금방 가기 때문에 돈의문 가서 마저 도장을 찍고 기념품은 받아서 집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가 돈의문에서부터 인왕산을 넘어서 창의문까지 마지막 구간은 그냥 스탬프를 찍는 것도 아니지만은 마지막 그 구간은 이제 한 이틀 뒤 다시 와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돈의문터 1.7km. 네, 건너편에는 숭례문. 여기 상공회의소 옆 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그렇게 친절하진 않은데 다 되어 있기는 해요. 먹어보고 잘 가면 또 됩니다. 주말이라 남대문이 싹 다 닫아서 남대문에서 할 게 없네요. 평일에 오면은 남대문에서 맛있는 것 좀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숭례문에서 돈의문터까지 가는 길은 완전 이런 빌딩들 사이를 지나고요. 이렇게 여기는 다 새로 숙정, 다 새로 세운 성벽 길로 되어 있어요. 좀 가다 보면 성벽도 안 보이고, 완전 도심을 그냥 통과합니다. 마을길도 아니고. 이렇게 돈의문터 가는 길에는 서울시립미술관도 지나갑니다. 서울시립미술관을 지나 명동제일교회 그리고 그 뒤에 이화여고까지 지나서 지나갑니다. 이제 시립미술관에서부터 돈의문터까지는 400m. 정말 금방 가요. 숭례문에서부터도 정말 금방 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 임시휴관 안내. 어허, 여기가 돈의문 박물관 마을인데 휴관 안내라고 써있지만 혹시 안내센터는 될 수도 있으니까 가보자.
닫았죠? 임시휴관이래. 어차피 못 봐서 못 찍네.
여기 도장 찍는 곳은 여기 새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생겼네요. 원래는 강북 삼성병원 거기 주차장에 있는 경비실 거기서 받았었는데 여기 새로 생겨가지고. 그 마을 배지 수령 장소는 여기인데 지금 닫아서 받을 수가 없어요. 혹시 모르니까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한양순성길 도장을 다 찍었는데 여기서 이제 기념품 수령은 못 하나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을 안내소는 휴관이라 여기선 받을 수 없고 2층에 가면은 마을 관리소 가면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관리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어떤 분이 오시나.
메시지로.
아, 통화를 하신다고 했었구나.
아니요, CCTV로 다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받을 수 있어서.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에 다 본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요거구나. 재영이가 이거.
다행히 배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돈의문부터 다시 창의문? 거기까지는 다음에 다시 도는 걸로. 여기 돈의문 마을에서 완주 배지 이렇게 수령했고요. 이제 집에 갔다가 다음에 다시 나오겠습니다. 이게 아침 일찍 나와서 여유 안 부리고 빠르게 걸으면은 하루 만에 다 끝낼 수 있는 코스기는 한데, 저희는 한 10시 15분에 출발해서 중간에 막걸리도 마시고 밥도 먹고 동대문이나 여기서 시간도 좀 보내고 하다 보니까 지금 6시가 넘어가가지고 마지막 구간이 이제 여기서부터 인왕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데, 랜턴도 없어서 지금 해가 곧 지면은 올라가기도 힘들고 날도 추워지고 해서 다음에 다시 돌려고요. 만약에 날도 따뜻하고 헤드랜턴도 있다고 하면은 인왕산 구간은 마지막에 올라가서 야경을 보면서 내려오는 것도 진짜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만약에 마지막을 인왕산으로 잡으면 거기서 야경을 보는 걸로 끝내도 되고, 그게 아니라면 좀 빨리 걷거나 아침 일찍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하루 만에 안 걸어도 되고 한 이틀이나 3일에 걸쳐서 천천히 걸어도 충분히 재밌는 길인 것 같아요. 그럼 한 3일 뒤에 다시 인왕산을 올라가면서 찍겠습니다.